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봉고3 킹캡 차량 디젤 차고요. 이 차는 매연 저감 장치가 달리는 모델이고요. 12년에 7만 킬로 수동입니다. 그리고 혼자 운행을 하시다가 저희 상사에 판매가 되었어요. 여기 외판 교환이 있는 유사고 차량으로 나오거든요. 뭐 수리했냐면은 본넷 전판넬, 우측브라, 그 다음 우핸다, 예, 문짝 요렇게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외판 교환 사고는 있는 차입니다. 예, 이 차는 중요한 게 혼자 2연식에 2km수까지 운행을 했던 차입니다. 촌에서 그냥 어른이 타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듯해요. 예, 저희가 가져와서 했는 거는 당연히 기본 점검 해드렸고요. 클러치가 너무 뻗었어요. 아시다시피 6단 미션 차량들은요 1단 출발입니다. 2단 출발은 잘못됐어요. 그러면은 빨리 클러치를 내려서 안에 클러치 디스크라든지 포크, 스러스트 베어링들 이런 부분들을 빨리 교환을 하죠. 요 차 사가 가시는 분도 무조건 1단 출발을 제가 권해드릴게요. 타이어 상태 새거나 다름없고요. 적재함 날개 깨끗하고요. 적재함 바닥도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 있고요. 전체적으로 하체 부식 없고요. 연식 대비를 해주십시오. 완전 신차 같지는 않으니까 하체 부식 이 정도 같으면 굉장히 양호하죠. 제 얼마 전에 유튜브에 한번 올렸는데 이 하체 부식이 이 프레임이 막 사가 내리는 차들 있었어요. 그런 차는 저희가 상품화 안 해서 판매를 안 합니다. 아예 폐차를 해버립니다. 자, 후륜 적재함 날개 깨끗하고요. 조수석 적재함 날개 역시도 깨끗합니다. 이런 부분들 덧칠했는 부분들이 있는데 우그러지고 그런 부분들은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배기구 라인 정상적으로 다 달려 있고요. 자, 실내로 오시면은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콘솔, 그 다음 뒷공간, 삼각 표지판까지는 있네요. 이 차는 그리고 전차주분이 에어컨이 안 돼서 에어컨까지 수리까지 다 해놨습니다. 인젝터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체인 케이스 깨끗하고 라디에이터 누수도 없어요. 벨트 상태도 아직 양호한 편입니다. 균열 같은 거 없고요. 자, 저희는 요거 차 띄워서 한 번 더 점검을 싹 해드릴게요. 운전석 트림 역시도 이상 없고요. 시트 해짐 전혀 없고요.
예비키를 저희가 예비키밖에 없습니다. 리모컨키는 저희가 못 받아놨습니다. 75,000km 주행했고요. 시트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옵션이 조금 낮은 옵션입니다. 일단 CD 오디오 달려있고요. 엔진 소음 좋고요. 클러치 작업을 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기어 걸림 전혀 없고요. 자, 1인 신조차입니다. 1인 신조차. 혼자 운행했던 차고요. 엔진 소음 좋고요. 클러치 작업대 있고 에어컨 작업대가 있어요. 나가셔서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대오일만 점검하셔서 교환하시고 운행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제가 하체 리프팅해서 한 번 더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국민트럭 매매상사는 이렇게 계속 하체를 점검을 다 해드리죠. 스페어 타이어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륜 타이어 아직 많이 타실 수 있고요. 그리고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뒤쪽 실린더 역시도 깨끗합니다. 하체 부식 없고요. 이 프레임 부식이 있는 차는 사지 마시라고 제 유튜브에 잘 설명을 해놨습니다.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뒤쪽 실린더 역시 깨끗해요. 여기 아시다시피 기름 새면은 여기에 묻어나는 흔적이 납니다. 그러면 저희는 수리를 해서 판매를 하고요. 이렇게 안 묻어날 것 같으면은 그대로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뒤에 후륜 오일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십자 베링 조인트도 괜찮고요. 배기구 라인 정상적으로 체결 다 되어 있고요. DPF 손상 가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미션 오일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자, 이 차는 클러치 작업 해놨습니다. 미션 내려서 안에 클러치 부서, 그 다음 오페라 실린더까지 다 교환을 해놨습니다. 에어컨 펌프 작업 해놨고요. 자, 앞에 크로스 멤버 역시도 변형되거나 부식 전혀 없고요. 브레이크 패드 아직 충분히 더 타실 수 있어요. 라지에이터 누수 없고요. 에어컨 관련 콘덴서하고 다 교환을 해놓으셨네요. 쿨러 깨끗하고요. 자, 앞쪽에 충격이 있어서 수리했는 흔적이 보입니다. 저희는 정확히 이렇게 고지를 다 해드리고요.
근데 이 프레임에 손상이 안 가면요, 차 쏠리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 대신 차 금액이 저희가 싸게 형성을 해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엔진오일도 교환해 놓은 듯 하나 혹시나 엔진오일 한번 교환하시고 수동 미션 오일 한번 점검 받으시고 뒤에 후륜 대부 오일 한번 점검 받으셔서 운행하시면 나을 듯 합니다. 자, 중고차는요, 특히 화물차는요, 요렇게 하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